안녕하십니까. 나주시 시의원 비례대표 후보 최정기입니다. 깨끗한 선거와 청렴한 활동으로 부패의 고리를 반드시 끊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강인규 시장 후보를 중심으로 한 무소속 후보들이 엄청난 규모의 금권선거와 관권선거를 벌이고 있는 제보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금권선거 사례로는 첫째, 경로당과 마을회관 등에서 후보자 가족과 지지자 등이 음식물을 공공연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둘째, 매일같이 지역에서 식사와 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셋째, 최근 마을 단위 선거 책임자들에게까지 선거 자금을 내려보내고 이와 같은 금권 선거를 주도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관권 선거 사례로는 첫째, 상당수 공무원들이 강인규 후보의 경선을 돕기 위해 조직적으로 권리당원으로 입당했고 지금도 자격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환경미화원 채용 비리로 구속된 공무직 공무원 A씨가 권리당원 불법 모집으로 추가 기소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현재 공무원들의 권리당원 가입 현황을 정확히 파악 중에 있습니다. 둘째, 총무과와 소통실 등 일부 부서의 공무원들이 지금도 강 후보를 직간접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소통실 공무원 B씨가 K방송국의 아침 프로그램 인터뷰를 지원했다는 내부 고발이 있었습니다. 셋째, 공무직 공무원 C씨가 휴직 상태에서 시장 후보 캠프에 대해 금권 선거를 주도하고 있다는 제보가 계속 접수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공무원 노조 나주시 지부의 성명서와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금권 선거와 관권 선거를 차단하기 위해 더불어민주당 나주화순 지역위원회 차원에서 감시단과 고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선거 때 쏟아부은 선거자금이 부패와 비례를 낳는 원인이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금권선거와 부패의 청산을 위해 시민 여러분께서 감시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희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금품 제공이나 향응 제공 등의 불법 행위 등 철저히 경계하며 정정당당하고 깨끗한 클린 선거를 실천함으로써 부패의 사슬을 끊을 것을 다짐합니다. 당선 이후에도 청렴하게 업무를 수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나주시의원 후보 최정기.
정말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 민주당의 엄격한 시스템과 공정 과정에서 이렇게 선정되신 정말 유능하고.